빨리 가야 돼.
빨리 가야 돼. 이거 포친키에서 엄청 많이 나올 거야.
이쪽으로?
오른쪽 좀 잘 보고. 왼쪽에선 뭐 많이 나오겠지.
배율 있는 사람 꼬치 좀
배율 아까 4배율 줬잖아.
문 열려 있어 여기.
빼봐 그러면.
문 열려 있어 여기.
뚫어야 돼. 말 있으면 다 나올 거야.
아까 4배율 줬잖아.
응.
언덕 조심하고.
다시야 차 있어요.
차 있다.
여기 있나?
차 꺼지고 그냥 뚫어 뚫어.
잠시만요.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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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
지날게, 지날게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없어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뭐야?
어, 뭐야?
다운.
나이스.
있었네?
있었네. 어, 깜짝이야.
<laughs> 오 깜짝이야. 바로 앞에 있어. 얘도 그냥 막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나 보네.
스카네.
아, 쟤 한 명 살아남았었나 보네.
구급상자 필요하신 분?
일단 나 밖에 보고 있어.
먹어라 동민이 이거.
나? 상자 있어.
그거 먹으라고. 아, 있어? 먹어 그러면.
12명 거의 세 스쿼드, 두 스쿼드.
예, 세 스쿼드 같아.
어, 우리 잘하면 이기겠는데?
그런 말 하지 마.
차분해져. 차분해져. 집중해.
알았어, 알았어.
시작하란 말이야.
진정할게.
자리 좋다.
누가 문 닫았어? 아이고.
총 사운드?
쟤네끼리 싸워라. 근데 이거 다음도 좀 문제겠다. 저쪽에 잡히면.
저쪽에 잡히면 <clears throat> 저격 한 명 두고 우리 기어가야죠.
일단 빨리
저격이 우리 엄폐 봐주고.
아니면 또 차 타고 그냥 갖다 박아야 될 것 같은데.
저격이 뒤에 봐주고 우리가 천천히 진입하는 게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차는 4인 스쿼드가 때리면은 그냥 터지지 않아요?
움직이는 거 보고.
다시 한 대면? 열심히 싸우네. 저기 두 스쿼드가 붙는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아.
싸우고 있는 거야. 우리
이거
어, 저기 총! 아니, 그냥 차.
어디?
W 쪽 건물 뒤쪽으로 들어갔어.
어 알아서 죽겠지 뭐. 아 미친. 아
아, 씨. 왜 하필 저기구나.
아.
어떡하지?
왜 누구 죽었어?
아니, 자리가 최악이야.
아, 위치?
갖다 박죠, 이거.
저 그냥 기어가도 돼요? <laughs> 난 차 타고 가는 거 여기서
기어 가도 될 것 같긴 해요. 근데.
너무 걸릴 것 같은데?
아까.
저는 기어갈 테니까 몇 명 타고 와요.
그냥 가?
아, 이거 기어가다 걸릴 수도 있어.
뛰어가요.
싸우고 있어서 근데 갈만한 것 같기도 해.
난 탈래, 그냥.
타고 올 사람 타고 와.
그냥 박을게요. 갔다가.
어? 왔다.
총 사운드?
오른쪽 사이드.
포인트님이랑 떨어져서 가야 돼, 떨어져서.
네, 떨어져서 가요, 떨어져서.
우리 쨘다, 얘네.
차 쪽 오른쪽 조심해요.
W 방향 저거 건물 쪽에서 쏜 것 같거든요?
Shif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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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ft. 됐다, 됐다, 됐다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건물 막 들어가면
그냥 벌판에서,
위험할 것 같아.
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, 지금.
아, 거기는, 예, 그렇게 해요.
우리 4명, 적 2명이거든요?
어? 그러네?
어?
없다. 게이드.
이거 뭉쳐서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6명이니까 우리 붙어있는 게 낫겠다.
저기 있다.
자, 우트님이 갈게요.
방향 말해봐. 방향 말해봐.
W 방향 저기 우주에 차 있는데. 저 건물 뒤에 오른쪽.
W?
W 방향.
한 명 더 어딨지?
한 명은 저기서 누웠어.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우주 움직인다.
싸운다, 싸운다.
N쪽, N쪽, N쪽. N쪽 차.
일단 기어는 가고 있는데.
위치.
N쪽 차.
일단 싸워, 일단 싸워.
AR이 아니라 정급이라 가지고.
위치 말해줘.
다운.
나이스.
한 명이다, 한 명, 한 명.
한 명이다, 한 명. 여기 있는 사람, 여기
이거 건물 안에 있을 것 같은데.
이거 무조건 그냥 붙어요.
있는 사람.
지금 3대 4대 1이야 우리. 그냥 한 명 죽으면 거기 같이 싸주면 돼.
여기 있는 사람, 저 좀 살려주십시오.
위치 파악해요, 위치.
나 가는 중, 가는 중.
이 근처에 있다, 이 근처에.
소리.
어디서 총소리 났어.
뒤, 뒤, 뒤.
살려,
나 째는 것
이쪽인데?
살려.
같은데?
S 방향 같은데? S 방향, SW 방향.
살려.
저기 있다.
어디, 어디, 위치, 위치.
위치 말해줘.
어딨지?
아닌데?
뛰어간다, 나.
위치, 위치. 새끼 있어. 한 마리인데?
AK.
야.
여기 돌 뒤에, 돌 뒤에. 뒤에.
Nice, nice, nice!
나이스!
나이스.
Nice!